지금 이 펠리페 선수 쪽에 머리에 정확하게 전달이 된다는 게 좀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렇죠. 오늘 전반적으로 광주 선수들의 움직임이 지금 뭐 전반 이른 시간이긴 합니다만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네.
오, 자, 저
네, 오, 펠리페 직접 몰고 들어갑니다. 머리로 치고 한 번 접어놓고 들어갑니다.
쭉 가나요? 들어갑니다.
이거 누구 맞고 들어갔나요?
펠리페
펠리페가 처리했나요? 자, 펠리페 일단 시작하자마자 네.
했어요. 여기서 거던 이, 이, 이 시도가 굉장히 좋았었고, 예, 마지막에 펠리페 선수가 왼발로 쳐냈습니다.
아, 좋았네요. 네. 네. 자, 요 다음에 네. 여기서 돌파를 했고요.
이 돌파가 굉장히 좋았어요.
네.
아, 이,
이거는 최, 최종 터치.
네, 펠리페 선수가 맞는 것 같아요.
네. 한번 더 볼까요? 요, 요 장면에서 잘 보일 것 같네요.
네, 네,
아, 예. 왼발에 맞았습니다. 감아 올려줍니다. 뒤쪽 머리로 걷어냅니다. 이번엔 역습 나올까요? 역습 여봉훈 선수입니다. 아, 윌리안 선수입니다.
윌리안 선수죠.
네.
네. 자, 잘 봤어요.
반대쪽 봤어요. 옵사이드 아닙니다.
옵사이드 아니, 자, 자, 들어갑니다.
아니에요. 완전히 노마크 찍어서 넣습니다. 쐐기를 박습니다. 두현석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거거든요. 이 광주 역습이라는 게.
네.
윌리안 선수도 패스를 정말 기가 막히게 넣어줬습니다.
네. 자, 지금이 완전히 지금은 허를 찔렸어요.
아, 이러면 박진섭 감독의 교체 카드가 뭐 적중합니다.
어, 지금이 브이에이아르 확인까지 하고 있는데요.
네, 이게 옵사이드냐 아니냐 아마 그 얘기일 거예요.
네.
역시 띄워주었습니다. 헤더 골! 강원이 앞서갑니다. 결국 버티고 버티던 강원이 선취골의 주인공이 됩니다. 아, 내내 밀려 있었던 강원이 결국은 코너킥 김지현 선수의 머리로 한 골을 앞서 나갑니다.
네. 자, 높은 점프를 통해서 정확하게 볼을 맞추면서 골문 구석으로 향하는 팀의 기분 좋은 선취점을 뽑아내고 있는 김지현 선수입니다.
예.
자, 이렇게 되면서 일곱 골로 팀 내 최다 득점을 기록하게 되는 김...
염기훈 왼발로 붙여줍니다. 헤더 골!
결국은 들어가네요. 네.
동점골 수원 일 대 일입니다. 결국은 수원이 경기의 균형을 맞춥니다.
강원이 코너킥에 득점을 하니 수원 삼성도 역시 코너킥으로 동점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그 교체가 절묘하게 맞아떨어지는 순간인데요. 자, 지금 계속적으로 코너킥이 이어지는 이 상황을 수원은 노려야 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고, 강원은 이부 고비를 넘겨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결국은 수원이 집중력을 놓치지 않으면서 귀중한 동점골을 뽑아냈습니다.
예.
아, 뚫릴 것 같지 않았던 강원의 저 철벽이 결국은 고승범 선수의 방향을 틀어놓는 저
광주가 지금 가장 유리하게 되겠습니다. 다득점에 의해서 유리하게 되겠죠.
염기훈이 뛰어섰어요. 헤더 골! 역전골! 경기를 뒤집는 수원! 수원이 강릉에서 날개를 펼칩니다.
역전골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나오고 있죠.
아, 베테랑 염기훈의 킥에 이어서 한석종의 헤더.
아, 지금은 정확하게 본인이 네. 아, 뒤통수 맞으면서 정말 아, 팀의 귀중한 역전골을 성공시키고 있는 염기훈 선수. 아, 이렇게 되면은 본인의 통산 이
까지 나와준다면 더 좋겠죠.
네, 올 시즌 조규성은 네 골에 어시스트 하나를 기록하고 있고요. 올 시즌 전북이 차는 백 번째 코너킥입니다.
오, 조규성입니다.
헤더 골! 조규성입니다. 조규성의 방향 틀어버리는 헤더가 나왔습니다.
어, 굉장히 이른 시간인데 처음 만들어진 코너킥 기회에서 김보경이 앞으로 잘라 들어오는 조규성에게 킥이었고요. 잘라 들어가면서 방향을 크게 바꿨기 때문에 이 최필수 골키퍼 시선이 좀 어, 따, 손을 뻗기에 따라가기 힘든 각도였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반대쪽에서 반대쪽의 헤더였군요. 정확까지는 아니었지만 뭐 골키퍼가 어쩔 수 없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자, 올 시즌 오 호 골로 와, 이렇게 되면 지난 울산전처럼 오늘도 좀 초반에 좀 수월하게 출발을 하는데요. 자, 조규성 쪽을 줍니다. 조규성 다시 뒤쪽으로 박스 안쪽까지 쿠니모토 흘려줬고, 자, 태클.
어, 지금 넘어졌는데 일어나라고 합니다.
아, 휘슬 안 울립니다. 예. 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정면으로 가는 건지 고민이 있어요.
아, 뭐 조규성 선수의 헤더, 앞선 헤더는 어, 사실 방향을 머리로 하는 헤더였 슈팅이었으니까.
아하. 예. 후에 일단 체크를 했고요.
네, 그리고 찍었습니다.
아, 찍었네요. 페널티킥이 선언되었습니다.
여러 개의 유효 슈팅을 막아냈습니다.
그렇죠. 키커는 구스타보. 슛!
들어갑니다.
와, 들어갔습니다.
네, 구석으로 정확히 꽂아 넣었습니다.
추가골 이 대 영이 됩니다. 올 시즌 오 호 골 구스타보.
아, 남아있는 일정 속에서 또 역전 우승에 어, 이것이 한 가지 포인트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요. 예. 구스타보의 득점으로 이 대 영으로 앞서가는 전북현대입니다.
부산이 오늘 전체적으로 경기 운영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호물로 박종우 라인에서
빙을 하지 않으면 안 되죠. 뛰어줘야 되는 게 축구고 확실하게 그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그 위치 선정, 이런 상황에서 볼을 잡, 잘 잡아냈어요.
네, 이승모 반대쪽으로 연결합니다.
이승모 선수인데요. 됐어요.
팔로세비치 슛!
팔로세비치 들어갔어요.
골! 골이에요, 골!
와, 대박 슈팅 나옵니다.
팔로세비치! 네, 엄청.
어.
골입니다.
예, 야, 여기서 스루패스 완벽했고요. 이승모 잘 열어줬죠?
보시죠. 이승모의 패스
타이밍 잘 잡았죠? 우와, 회전후 슈팅.
그대로 감아쳤습니다.
이창근 골키퍼 완전히 얼음됐어요.
네, 자 일 대 영을 앞서가는 포항 팔로세비치의 시즌 일곱 번째 골.
와, 대박 슈팅 나왔죠? 지금도 회전을 주면서 각도 보세요.
네.
낙차 큰 커브 완벽하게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포항 팔로세비치 선수입니다.
아, 이게 상주가 점유율을 높여가면서 경기 내용이 상당히 좋았는데 기가 막히게 포스트를 피해서 감겨 들어갔었죠.
<laughs> 네. 야, 오늘 또 일단은 팔로세비치 선수의 이 왼발이 정말 대단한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축구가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어, 자 이거 자 슛!
에? 어? 차는 저, 차 끊어냈어요. 슛! 들어갑니다.
들어가죠. 다시 한 골!
야!
이번에도 팔로세비치.
멀티골이에요.
그렇습니다. 어, 지금 박용우 선수가 어이없는 실수를 하면서 이 대 영이 됐습니다.
네. 야, 순간적으로 지금도 팔라시오 선수가 뭐 이런 거예요. 여기서 이승모 선수가 끝까지 수비를 해줬고요. 또 팔라시오 선수가 적극적으로 수비를 해주다 보니 볼을 지금도 잃어버렸고 이걸 못 막죠.
어, 이것도 잘 찼네요. 골키퍼는 지금 각도를 좁히면서 잘 나갔거든요.
예. 그렇죠. 이 회전을 주는 슈팅 보세요.
이창근이 각도를 좁힌 우주성 반대쪽 감아줬습니다.
어, 찍었어요.
어, 페널티킥!
네. 야. <laughs> 와, 지금의 우주성 선수의 킥이 낙차 큰 킥이 들어갔고요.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네.
타이밍상 만약에 머리에 맞췄으면 지금도 아주 정확한 헤더라든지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요.
지금 이승모 선수가 어필을 해보고 있습니다.
예. 자, 야, 다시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만, 자, 일단은 찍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킥이 낙차 큰 아주 궤적이 좋았잖아요. 아, 지금도 십, 김민혁 선수였죠?
김 상주의 문선민 쟁걸음으로 갑니다.
자, 가는데요.
문선민의 페널티킥 슛!
가는데요.
어, 막을 뻔했습니다.
오!
하지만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어요. 네. <laughs> 야, 강, 강현무 골키퍼도 아쉬워하는데 방향을 읽었거든요.
오, 방향을 읽었어요. 네.
아, 정말 개성을 지르고 있어요. 야, 네.
이 대 일입니다. 이렇게 되면 상황이 달라졌죠?
지금도 방향을 완전히 알았거든요.
네.
손끝에 걸렸는데 볼의 속도가 워낙 강했습니다.
문선민의 시즌 오 골이 나오면서 이 대 일이 됐습니다.
야, 정말 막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저기서도 느껴지고요. 예. 아, <laughs> 강현무.
그렇죠.
예, 이제 뭐 두말할 필요. 어, 연결 좋아요.
다시 뒤쪽에서 김민혁이 왼쪽으로 연결, 박용우가 측면을 빼줬습니다.
자, 올라가면 올라가면 멋쩍인데요.
반대쪽 슛!
슛!
골!
들어갔어요. 정 정재입니다.
골이에요, 골! 정재희 두 경기 연속골!
와! 이야, 상주 상무의 티키타카 완벽한 골이고요.
네.
이야, 이렇게 상주 왜 성적이 이 정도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플레이, 플레이 보세요. 타이밍 완벽했고요. 킥 보세요. 꿀헤더죠.
어, 이게 네, 헤더슛이 포물선을 그리면서 네, 궤적이 기가 막혔습니다.
찌르면 찐이 나타났어요. 나타났습니다. 와, 지금도 안태훈 선수의 왼발 킥은 환상적이었지만 이 헤딩도 정말 어려웠거든요.
네.
강영모 골키퍼가 세이빙을 떴지만 회전을 뜨면서 골이 들어갔는데, 와,
어, 볼 돌아가는 거 보세요. 궤적 보십시오. 네.
이야, 타이밍 싸움인데요. 자, 타이밍만 잡으면 찬스를 만들 수 있는 포항입니다. 자, 번쩍인데요.
프리킥 뒤로 갑니다. 슛!
슛!
골!
들어갔어요!
송민규, 송민규!
송민규예요! 이야!
교체 투입하자마자 송민규가 또 한 골을 기록합니다.
<laughs> 와! 자신의 골 celebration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고 포항 쓰리, 상주 투, 쓰리, 투입니다.
삼 대 일로 앞서가는 포항입니다.
와! 아, 또 기도 살로몬의 야, 킥도 환상적이었죠.
강상우 그리고 송민규 어떻게 정확하게 똑 떨어지는 어, 지금 킥을 했고요.
찍어버리죠. 네. 이창근 얼음됐어요.
그냥 지켜봤던 이창근 골키퍼입니다.
이야. 수비수가 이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프리 헤더가 됐고요. 이야, 여기서 놓치지 않죠.
어, 이게 뭐 정확하게 지금 송민규에게 도달이 됐어요.
와. 네. 야, 강상우 선수의 킥 슈퍼고요.
네,
야, 그리고 또 송민규 선수의 이 헤더는 슈퍼 슈퍼 슈퍼예요. 네.
엄청난 자 팀의 세 번.
와.
김보섭 문선민 쪽으로, 문선민 한번 접고 문선민 반대쪽으로 슛!
자, 해결하죠. 해결하죠. 반대쪽인데요. 어! 어!
골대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삼 대 삼.
이야! 삼 전 사기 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김민혁입니다.
네,
선수 히든카드 또 냅니다. 여기서 완벽하게 일 대일 돌파가 됐고요.
네,
이야, 이 앞쪽으로 끌어들어가는 헤더가 골헤더예요.
이게 지금 골대 맞고 들어간 거 아니었어요?
골대 들어가 맞고 들어갔습니다.
그럼 골대를 네 번 맞힌 겁니까?
맞고 네. 세 번 만에 네 번 만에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상주 상무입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골대가 외면하지 않았군요.
이야, 앞쪽으로 끌어들어가는 김민혁 선수는 공격을 했잖아요.
네. 승격했죠. 네.
야, 지금 최고의, 오! 잘 끌었어요!
오, 자, 볼 뺏어냈습니다.
이승모 사 대 이에요! 사 대 이인데요!
이승모.
숫자 싸움 해야 되는데요!
자, 포항, 포항, 이승모 그대로 가운데로 잡아놨습니다.
침착하게 해야 되는데요! 자, 이승모 밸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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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슛!
들어갔어요! 야! 대박 경기 나옵니다!
팔로세비치 해트트릭이에요.
우와!
해트트릭.
우와!
엄청난 경기의 주인공은 열 명의 싸움 포항.
이야, 이게 각본 없는 드라마고요.
어, 저 어지러워요 지금.
예, 골을 마무리 집니다.
자, 여기서 팔로세비치, 오늘 팔로세비치로 시작해서 팔로세비치로 끝납니다.
와! 팔로세비치로 끝납니다. 네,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요.
아직 안 끝났죠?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와!
포항이 드라마틱한 승부를 펼쳤고 사 대 삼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야!
열 명이 싸웠습니다.
이제 패배, 승점 이 점 차로 더욱더 좀 쫓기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잘 돌려놨어요.
앞쪽으로 밀어주고 주니어 쪽인데요.
주니오.
자, 지금은 이동경의 패스가 살짝 스핀이 먹었습니다. 그리고 머리로 밀어주고 주니어 오른발 킥!
열렸어요. 주니오, 주니오! 골!
개인 득점 일 위 주니오가 오늘도 한 골을 더해서 올 시즌 벌써 스물네 번째 득점. 울산현대가 원정 경기 먼저 일 대 영으로 앞서나갑니다. 자, 여기에서 머리로 밀어주고 원바운드 된 거 정확하게 발 앞에 떨어지면서 오른발 슈팅! 그리고 반대편의 골망을 정확하게 흔들었던 주니오입니다.
자, 높이 싸움에서 이동경이 이 공을 이겨냈고 빠져들어가던 주니오 완벽하게 발목을 대각선 쪽으로 딱 꺾어내면서.
네.